오월 팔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민수기 십육 장 시편 오십이 편부터 오십사 편, 이사야 육 장, 히브리서 십삼 장입니다. 새벽에는 우리 시편을 보았고 저녁에는 이사야 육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사야 육 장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 성전에서 환상 중에 하나님을 뵙게 돼요. 하나님을 뵙고 그리고 소명을 받는 장면입니다. 처음으로 하나님을 뵙고 소명을 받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제 첫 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사명을 받을 때, 소명을 받을 때 이사야는 평생토록 전해야 할 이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을 듣게 돼요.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하면 이사야서 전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말씀을 이제 듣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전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시면 어, 이사야 육 장 일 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하는 것이죠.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어, 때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 환상을 보게 돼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가, 어, 역대하 이십육 장에 보면 그 웃시야 왕이 이제 오십이 년을 다스려요. 굉장히 오래 다스리죠. 오십이 년을 다스리면서 그때 유다는 거의 뭐 다윗 솔로몬 시대의 전성기 때의 국력을 회복해요. 아, 국력을 이제 회복하면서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누립니다. 굉장히 이제, 어, 좋은 기간이었죠. 웃시야 왕 오십이 년 기간 동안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외적으로 번영하니까 내적으로, 영적으로는 점점 이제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사람들이 변해가는 거죠. 모든 게 풍부해지면은 자꾸 육신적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예배와 기도가 형식적으로 변해가요. 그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나 제물 이런 것들이 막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마음에도 없는 그런, 어, 속죄제사, 번제 이런 것들을 드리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 듣기 싫다, 그런 예물도 싫다, 누가 그렇게 성전 문 좀 닫았으면 좋겠다. 거의 이제 그렇게 하셨던 거죠. 영적으로는, 어, 풍부한 가운데 영적으로는 점점 병들어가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당시 국제정세는 그 메소포타미아 중동 쪽에 앗수르가 이제 신흥 강국으로 막 이렇게 커지고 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신흥 강대국이 생기면은 막 주변의 나라들을 막 다 점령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전쟁이 막 이제 고조가 되는 그런 긴장감이 돌고 있던 그런 때였던 것이죠. 그 시기에 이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 중에 하나님을 이제 뵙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어서 찾아오신 거죠.
그래서 보니까 높이 들린 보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고 옷자락이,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절에 보니까 스랍들, 천사들이죠. 천사들의 천사장급에 되게 스랍들이 되겠죠. 이 세라핌이라고 하는 이 스랍들이 이제 하나님의 보좌 주, 주변에 있는데 날개가 여섯 개. 두 개는 자기 눈을 가리고, 그러니까 얼굴을 가리는데 그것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직접 뵙기가 이제 두려운 그런 모습이죠. 발로 자기 날개 두 개로는 발을 가리고, 발은 좀 아무래도 이제 좀 걸어다니는 좀 더러운 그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두 날개로 날고 이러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거죠. 찬양을 하는데 삼 절에 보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을 해요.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러면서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 주변에 날고 있었던 것이죠. 어, 이제 그 지성소 안에 법궤가 하나님의 보좌잖아요. 그 주변에 이제 그룹 천사가 이렇게 또 날개를 펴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 주변에 그룹 천사나 스랍 천사 이런 천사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천사들이 있어요. 그 요한계시록을 봐도 그렇죠. 자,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보좌에 하나님을 뵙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그렇게 가까이서 뵙게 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기분이 좋을까요? 신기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가까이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되면, 그러니까 밝은 빛 아래 가면 우리의 어떤 더러운 모습이나 허물이나 이런 게 더러운 게 다 드러나잖아요. 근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우리의 죄악성이 그대로 다 느껴지는 거예요. 두려운 느낌이 드는 거죠. 너무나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딱 서면은 우리가 양심에 또 우리의 허물과 부족한 것들이 생각이 전부 다 나는 거예요. 두려운 느낌이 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사야도 이렇게 탄식을 하죠. 육 장 오 절. 화로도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부정한 백성들 가운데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이제 배웠구나. 어떡할꼬? 너무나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 자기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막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돼요. 특별히 이제 우리의 죄악 중에서 가장 이제 선명하게 명백하게 드러나는 게 입술로 짓는 죄악이에요. 보통 말, 보통은 이제 뭐 저 사람이 죄인인지 거룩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표가 이제 행동으로 하는 거 봐갖고는 어렵죠. 근데 말로 주로 이제 표현이, 말은 마음속에 있는 게 그대로 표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속에 있는 죄악성이 입으로 다 표현이 되는 거죠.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탄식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도 로마서 삼 장에서 인간의 죄악성을 묘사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무덤에서 시체 썩는 냄새가 나죠. 목, 열린 무덤이니까 시체 썩는 냄새의 흉악한 모습들이 다 나오죠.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이 혀로 말로 속임을 일, 거의 막 많은 거짓말들이 섞여 있죠. 정확히하게 얘기를 좀 잘 안 하잖아요. 그죠? 불리한 거는 좀 감추고 숨기고, 유리한 거는 막 뻥튀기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많이 하죠. 그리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이 사람을 죽이는 독이 우리 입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 입으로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주와 악독이 가득. 그러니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참 좋은 말들이 그렇게 잘 안 나오는 거죠. 이런 말, 안 좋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죄를, 죄인된 우리의 모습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우리 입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이사야도 알고 이 더러운 입술을 가지고 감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게 되니 너무나 두렵고, 어, 부끄럽고 두렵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기 허물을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 심령이 된 거죠. 회개하는 심령이 되니까 그 천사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육 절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와서 제단에서 집은 부젓가락으로 집은 그 핀 숯을 빨갛게 빨갛게 피어 있는 그 숯을 손에 들고 이제 이사야에게 온 거죠. 이 제단이라고 하는 게 이제 성경에 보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그 성전에서 번제를 드리는 번제단이 있죠. 놋으로 만든 놋제단입니다. 거기서 이제 항상 불이 피고 있잖아요. 숯이 있죠. 그런가 하면은 이제 성소 안에 금향단이 있어요. 이는 금제단이에요. 금, 금제단인데 거기도 향을 피우니까 숯이 있죠. 어느 걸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뭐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성소인지 뭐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그 번제단이든 그 금제단이든 분향단이든 빨갛게 핀 숯을 가지고 와요. 이사야에게 가지고 와서 환상 중에 다 이루어지는 일이죠. 그걸 가지고 입에 대는 거예요. 화상을 입을 것 같죠, 그렇죠? 근데 이제 환상 중에 그걸 딱 대면서 그 천사가 스랍이 하는 말이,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고 사죄 선포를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번제단에 그 우리 속죄제사를 드리는 그 수치잖아요. 혹은 분향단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 그 수치인데 그걸로 딱 대면서 죄를 정결하게 씻어주셨다고 씻어주시고 그렇게 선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천사가 와서 그렇게 딱 하니까 양심이 이제 깨끗해지는 걸 느꼈겠죠. 내 죄가 용서받고 정결해졌구나 하는 그런 이제 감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죄에 대한 자기 허물에 대한 두려움 있는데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시는 거죠. 지금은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그렇게 정결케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깨끗하게 해주시는 그 마음이 좀 편안해졌겠죠. 자, 그렇게 마음이 편안해진 상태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돼요. 근데 직접 이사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을 이제 옆에서 듣게 되는 거죠. 아, 보니까 육 장 팔 절 내가 또 주의 목소리, 하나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삼위 하나님께서 의논하시는 모습 같기도 하고, 그렇죠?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이 우리라고 이 복수를 쓰고 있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누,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가서 우리의 내가 할 말을 대신 이 백성들에게 전해줄까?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의논하시는 음성을 들으면서 그때 옆에 들은 거죠. 그럼 이사야가 워낙 이제 선지자로서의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도 주셨겠죠. 그래서 그 음성을 듣는 순간 이사야가 그런 거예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제가 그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일을 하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겠습니다. 이사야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어, 이사야가 기꺼이 자원해서 나오니까 좋다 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제 어, 하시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바로 이사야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육 장 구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사야에게 이제 직접 하시는 거죠. 백성에 이르기를 가서 내 백성들에게 전하라. 이런, 이런 말을 전하라고 전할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첫 말씀이 뭐냐면 줄친 부분이죠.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렇게 가서 말하라고 하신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할, 그게 무슨 뜻인가 하고 깨닫지 못할 거라는 거죠.
그 너희가 봐도 알지 못할 거다. 하나님 말씀 듣고 보고 해도 알지 못할 거라. 깨달, 그게 무슨 뜻인지 깨닫지 못할 거라는 거죠. 이런 얘기를 백성들이 들으면 기분이 안 좋겠죠. 우리가 왜 못 알아듣는다는 거냐. 그런 얘기를 하겠죠. 근데 실제로 백성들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봐도 알지를 못해. 그것은 영적으로 어둡다는 얘기죠, 백성들이. 말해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죠. 왜냐? 영적으로 눈이 어두운 거예요. 귀가, 영적으로 귀가 어두운 거예요. 아, 저게 이제 그, 나중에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시잖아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런 데 보면 말씀을 하시는데 백성들이 알아듣질 못해요. 비유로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심지어 제자들도 잘 못 알아들어. 나중에 와서 막 물어보고 그러죠. 어쨌든 이 백성들 영적인 귀가 어두워요. 우리도 성경을 지금 보고 하나님 말씀을 볼 때 무슨 뜻인지 모를 때가 종종 있죠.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그렇게 받아들일 때도 많아. 이게 무슨 뜻인가 이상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잘 못 알아들어. 그 무슨 뜻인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도 이사야의 이사야 육 장 구 절에 이 말씀을 인용을 하시면서 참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너희들이 진짜로 그렇구나. 봐도 들어도 무슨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를 못하는구나. 하나님, 예수님께서 탄식을 하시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사도 바울도 뭐 로마서에도 뭐 사도행전에도 그런 장면이 종종 나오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laughs> 사람들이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를 못해요. 왜 그럴까요? 일단 영적으로 눈이 어둡고 뭐 이래서 그런데 생각들이 많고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자기 나름대로 막 해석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인간적인 생각, 세상적인 생각 이런 게 가득 차 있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전혀 멍해, 알아듣지 못해요. 그런 상황을 지금 말씀을 하는 거죠. 영적으로 귀가 어두움을 하나님께 탄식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너희들의 영적인 상태가 그렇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라고 하시는 거죠. 좀 잘 알아들었으면 좋겠는데 잘 못 알아듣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안타까우신 거죠. 선지자도 답답할 겁니다. 이제 말씀 전해보면 못 알아듣는 거예요. 딴 얘기를 자꾸 합니다.
딴 얘기를 자꾸 해요. 그렇게 해서 하시는 말씀 십 절에 그렇게 해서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라. 마음이 백성이 그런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안 그래도 둔한데 더 둔해지고 귀도 막히고 눈도 감기는 거죠. 왜 그러냐? 염려컨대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염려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 앞에 모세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뭐 사무엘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다윗을 통해서도 하시고, 뭐 엘리야, 엘리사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시죠. 근데 어떤 때는 백성들이 또 반짝 또 깨닫고 회개할 때가 있어. 그죠? 반짝 깨닫고 회개를 해요. 그 회개를 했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고 또 육신적으로 또 돌아가. 그럼 또 환난을 또 당해. 그 환난 중에 또 정신이 나서 하나님 살려달라고 기도하다가 회개도 하고 다시 또 회복이 돼. 또 조금 지나다 보면 또 편해지고 문제 해결되게 하면은 또 육신적으로 또 가고 또 어두워져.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사사하게 시대 뭐 삼백 년 뭐 열왕기 이사야 때까지 지금 벌써 몇백 년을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요. 좀 깨-, 깨닫는 듯 했다가 또 육신대로 돌아가고 또 어두워지고 또 환난 중에 또 깨닫고 또 돌아, 이게 반복이 되는데 이 상, 글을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참 어떤 의미에서는 소용없다 하는 거죠. 소용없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염려컨대 또 돌아 고침을 받아보니 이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런 안타까움이 있으신 거죠. 그러면은 해봤자 소용없으면 그 말씀 해봐. 이사야가 또 해, 간절히 하고 해서 또 회개를 했다 칩시다. 또 금방 또 돌아가고 이러니 언제까지 이거 계속 할 거냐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이사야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께 여쭙기를 육 장 십일 절에 내가 이래 주여 어느 때까지 그러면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될까요? 못 알아듣고 계속 언제까지 이렇게 될까요? 했더니 주께서 하나님 대답하시기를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어지고 가옥들의 사람이 더 이상 없고 토지가 황폐하게 될 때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것이 많을 때까지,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사방으로 흩어지고 그때까지 결국은, 어, 결국 이렇게 될 거다.
결국 이 영적인 어두움과 반복되는 이 죄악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주민들이 흩어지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때까지 이런 상황은 결국 지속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무지함과 어두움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잠깐 반짝했다가 또 가고 반짝했다가 또 가고 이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은 이렇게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갈 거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죠. 포로로 끌려가고. 저게 결국은 이사야서에서 계속 나오는 여호와의 날인 거죠. 결국은 나라가 멸망할 그런 상황까지 온다 하는 거죠. 그렇게 되어야 제대로 회개하고 제대로 회개하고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참 어렵죠. 그러니까 인간의 죄악성이에요. 참 죄악성, 어리석음. 음. 결국은 참 어떻게 보면 크게 이렇게 바닥으로 낮아져야 제대로 이제 깨닫고 정신 차리게 된다고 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럼 나라가 망하고 나면 어떻게 돼? 끝나나요? 그렇지 않다고 지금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시기를, 자, 십삼 절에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래가지고 나라가 난리가 나고 여호와의 날이 임하고 전쟁으로 죽고 끌려가고 해서 십분의 일 남는다. 그 구십 퍼센트가 다 죽고 뭐 흩어지고 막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될 때 이것도 황폐하게 될 거야. 그래도 더 이렇게 될 거다 하는 거죠. 참 어떻게 보면 완전한 파괴를 지금 말씀을 하는 거죠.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자, 밤나무든지 상수리 나무든지 나무가 크죠. 큰 나무인데 그게 이제 도끼로 이렇게 베임을 당해서 넘어졌다 칩시다. 그럼 그게 끝나는 거가 나라가 망하는 걸 지금 얘기하는 거죠. 큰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이런 것들로 이제 찍힘을 당하고 넘어지는 거죠. 그럼 완전히 끝나는가? 그렇지 않다. 베임을 당할지라도 나라가 망할지라도 그루터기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루터기 밑에 있죠. 거기서 또 싹이 나는 거예요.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다 하는 거예요. 나라가 그렇게 망할지라도 그 죄 때문에 아둔함 때문에 망할지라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루터기가 땅에 남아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흐르면 그루터기 다시 싹이 날 것이다. 나라가 다시 회복될 거라고 지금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 죄악과 아둔함을 해서 멸망할지라도 그 끝이 아니고 세월이 흐르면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소망을 지금 남겨주시는 거죠.
그렇죠? 결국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나라가 멸망해요. 나중에 이 앗수르 위기는 넘어가지만 나중에 더 세월이 흘러서 바벨론에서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되죠. 멸망을 하게 되는데 멸망을 했다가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와요. 일부가 돌아오죠. 일부가. 대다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죽고 흩어지고 그렇게 된 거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일부가 돌아와요. 진짜 그루터기 같은 이 사람들, 이 거룩한 씨에 해당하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해요. 에스라 선지자 주도하에 영적으로 회개하고 하면서 성전도 짓고 예루살렘 성벽도 세우고 하잖아요. 근데 이 돌아온 이 사람들은 그 나라가 망하기 이전보다도 신앙생활 훨씬 잘합니다. 훨씬 잘해요. 정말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려고 굉장히 노력들을 해요. 영적인 수준이 훨씬 나아진 거죠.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그런 마음들을 이제 갖게 돼요. 그렇게 하다가 또 이제 뭐 또 바리새인들 같이 뭐 율법주의로 되기도 하고 사두개인처럼 세속주의도 나오고 뭐 이렇게 또 되지만 세월이 또 몇백 년 흐르면서 어쨌든 나라가 망하기 전보다는 훨씬 나은 거죠. 말씀 중심으로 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하게 되죠. 바리새인도 이제 그래서 나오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었는데, 그리고는 그 속에서 나라가 그들 중심으로 나라가 회복되고 또 그 속에서 결국 또 예수님이 태어나시잖아요. 그 예수님이 또 거룩한 씨고, 네, 거룩한 씨고 그루, 어, 그루터기가 된 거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진짜 복음이 선포가 되고 온 세상에 또 복음이 선포돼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되어가죠. 그런 것들까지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야 육 장 말씀을 보면 인간의 참 정말 이 어쩔 수 없는 죄악성, 결국 이제 환난을 통해서 어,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지고 새롭게 되는 그런 말씀들, 그리고 결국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나 다시 어, 거룩한 씨 그루터기를 통해서 새롭게 회복될 그런 것들을 다 지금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짧은 말씀 속에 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 전체 메시지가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죠. 참 반복적인 그 죄악성의 문제, 그리고 뭐 남은 자들의 그런 것들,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은혜로 인해서 다시 회복되는 그런 것들, 이 거룩한 씨, 그루터기, 남은 자, 회복, 이런 것들 쭉 다 이 짧은 말씀 속에 얘기를 다 하신 거죠. 그죠? 이사야서 전체가 이런 네, 톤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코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지독한 죄악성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그 하나님 믿으시고 믿음과 순종으로 잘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민수기 십육 장 고라자손 참 그 징계의 장면이 나오죠. 시편 오십이, 오십사 편, 이사야 육 장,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